이 망치 제 거 아니에요. 진짜 주인이 나타날 때까지 맡아두는 거예요. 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
오, 뽀삐도 일단 난다. 오, 일단, 일단 날어, 얘도.
현재 상태 백 퍼센트! 이게 최고겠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주인이요! 데마시아 사람, 녹서스 사람, 그리고 프렐류드 사람이 술집에 들어갔어요. 뭐 드릴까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술집 주인이 물었죠? 용기 나는 바지를 집에 두고 오셨나봐요. 그럼 잠깐 기다려줄까요?
야, 춤을 왜 반대를 보고 쳐? 앞을 보고 쳐야지. 뭐하니? 아, 뭐야, 잠깐, 그 위로 보면 아, 앞으로? 오케이, 앞으로 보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이, 그, 천삼백오십 될 것 같은데? 이러고 보니까 괜찮은데? 어이, 천삼백오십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각오 단단히 하시죠. 제 맘대로 편하게 해선 안 돼요.
오, 방패가 별이야.
내려치죠! 아니에요. 하나 끌고 다니면 참 편하겠어요.
너에게 닿기를! 아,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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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오!
아, 나 새끼, 좀 이따 보자.
쾅! 내리쳐드리죠.
처형되었습니다.
오, 죽으면서까지 무기를 쳐다보고 이 집념.
뭐?
야,
하고 있었거든요.
죽으면서까지 딱 무기만 쳐다보고 있네.
어, 못한다! 맞아요. 보기보다 더 무겁다고요.
망치, 준비 완료!
얘도 딱 궁극기까지만 보고 끝냅시다.
꼼꼼히 살펴봐야겠어. 내려치죠! 히야!
이 스킬은 별, 별로 크게,
망치 간다! 오늘은 어림없어요!
일단 Q하고 방패가 괜찮은 것 같고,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잠깐, 여기 왜 들어갔더라?
기한, 기한도 나름 괜찮은 것 같고,
까먹었네? 세 갈래로 머리 닦기. 어때요? 갑자기 생각났어요.
음, 기한도 괜찮은데요. 천삼백오십에 값어치는 나오는데, 일단. 벽궁, 잠깐만. 벽궁도 뭐 있어요? 미치는 거는 거의 똑같던데, 방금.
아, 한판 겨뤄보고 싶으세요? 내 망치도 좋대요.
아.
이렇게 빨리는 안 되죠.
봐봐, 이거 벽궁은 없어. 벽궁은 없는 것 같은데.
이제 가볼까요? 왼손이 갑니다. 저리 비켜요!
어, 있네. 뭐 터지네. 있어, 있어, 있어.
아, 그래요. 이도 헷갈렸어요.
있다.
찍고 있는데?
야, 이- 근데 그렇게 좋진 않네요. 별은 터지는데 별풍선은 안 터지는데요.
별로 영웅처럼 보이진 않는군요.
아, 아깝소.
오, 이런. 고생은 정말 충분해요.
별풍이 이것처럼 터져, 터져야 되는데.
조심하세요. 오!
아이고, 희잉님께서 오백 개, 교코님께서 오리개.
거기 가만히 있어요.
야, 터집니까? 어, 갇혔다, 갇혔다.
퍼스트 블러드.
야, 역시 받으니까 터지네요. 받으니까 게임까지 터진다.
가끔은 직접 해결할 수 있죠.
아이, 감사합니다, 희잉님. 챔피언 추천 또는 듀오 받습니다.
좋아. 다시 영웅을 찾아 떠나보자.
아, 이게 별이 터지는 것처럼 별풍선이. 아니야. 궁을, 궁을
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하죠.
상대편 맞춰야 되죠, 님들. 바닥에 쓰는 거야? 아니면 상대방을 맞춰야 돼요? 어! 야! 야, 제발, 제발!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 에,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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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오, 다행이다. 오, 오, 좆될 뻔.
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
맞춰야 되지, 이거를.
저기 죄송하지만 저쪽으로 좀 비켜주실래요? 음, 안 그러면 제가 망치로 때릴 수밖에 없거든요.
자, 마지막 궁을 써봅시다. 과연, 지금까지만 보자면은 천삼백오십의 값어치가 충분히 나오긴 해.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되는 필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
맞췄습니다, 님들. 확실하게, 확실하게 제가 맞췄습니다. 어차피 챔피언이랑 똑같아, 이거. 미니언 맞추는 거야, 챔피언 나랑은 똑같아요.
제 매운맛을
맞춘 겁니다, 이게.
저리 가요! 아, 입니다!
나이스!
처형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